에베소서 이 장 오 절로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다 일어나셔서 봉독하겠습니다. 이 장 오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주님의 귀하신 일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요 기쁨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찬양이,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마음과 열정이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귀한 시간 되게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큰 힘이 되는 능력의 말씀, 복음의 능력이 함께하는 귀한 역사 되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족한 종은 십자가에 가려주시고 오직 성령이 말씀하시고 성령이 기름 부으시는 귀한 시간, 은혜의 시간, 복된 시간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세계 각각에 보면은 각각의 여러 가지 다양한 교회의 이름도 있고 교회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하게 전 세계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보면은 남녀노소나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고 성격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과 배운 것이나 모든 것들이 다 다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가 된 교회의 일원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여러 사람들이 모이지만은 인간의 이익을 추구하는 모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하나됨을 확인하며 영적인 유익을, 영적인 성장, 성장과 성숙을 추구하는 기관이 바로 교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개성이나 환경이 다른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없는 그런 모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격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이 서로 다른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다 할지라도 그런 가운데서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하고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우리의 기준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이러한 것들이 서로 생각하는 것들은 달라 보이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생각이 세상적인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의 기준을 어디에 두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목표점과 우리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살아가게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의 모범과 그 기준을 예수 그리스도께 맞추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받아야 되고 우리가 따라야 될 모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에서는 보면은 복음에 합당하게 살고 교회가 하나 되는 비결이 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다. 이 마음, 이 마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나와 내가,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각 사람의 마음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으면은 거기에는 서로가 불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이미 부패하고 오염되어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또한 예수님께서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죄로 오염되어 있는가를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사는 곳에는 시기와 다툼과 분쟁이 끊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인간의 완악함을 깨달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희 안에 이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합니다. 내 마음, 누구의 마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면서 너희 안에라고 말한 데서 너희 마음 속에, 마음 속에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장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부패된 마음을 이것을 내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바꿔야 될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셨던 이 품으라는 뜻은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된다. 또 이는 단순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것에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행동이 그렇게 따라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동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것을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으로 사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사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예수님의 마음 중에 예수님의 마음에 여러 가지 마음들이 여러 가지 것들이 성품들이 있겠지만은 그 가운데서 오늘 제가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세 가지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보면은 육 절과 칠 절에서 보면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하고 동등한 분이신데도 불구하고 겸손해져서 낮아져서 사람의 모습으로, 종의 모습으로, 인간으로, 인간의 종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근본이라는 말은 그 존재적인 것을 말씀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시기 전의 상태, 존재 상태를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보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존재가 어떤 분인가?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던 그 예수님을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탄생하시기 전부터 존재하시고 계셨던 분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부터 존재하신 삼위일체로 존재하셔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그 존재하셨고 그 전부터 존재하셨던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지만 자기를 비워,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이 되셨다고, 그 사람이 되신 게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의 탄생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탄생하셨던 그 예수님의 탄생을 말합니다. 여기서 자기를 비웠다라는 말은 신성을 내우셨던 게 아니라 하늘의 영광에서 떠나 자신을 낮추어져 낮아지는 비하의 신분으로 낮아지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종의 형체를 가졌는데 이는 겉모습만 종의 모습이고 겉모습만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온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유를 통치하는 주님께서 종이 되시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종으로 이 땅에 섬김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죄는 없으셨다고 말씀을 하죠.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말씀하기를 예수님의 모습이 어떤가를 보여줍니다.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고, 우리의 묶이고 눌리고 갇혀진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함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지옥의 고통을 친히 맛보셨고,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메말라 버린 우리의 그 생명이 영생으로 풍성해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부요케 하시기 위해 철저히 가난해지셨고 겸손해지셨고, 태어나신 베들레헴의 구유도 예수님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생애는 사는 동안에 머리 둘 곳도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에 입성을 하실 때에도 다른 사람의 나귀 새끼를 빌려서 타고 가셨던 분이시고, 최후의 만찬을 행하실 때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행하실 때에도 그 자리가 빌려서 잤던 그 자리였습니다. 대속의 죽음을 이루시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셔서 장사 지낼 때에도 부자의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빌려서 그 자리에 무덤에 앉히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셨지만 그 자리를 버리시고 사람의 형상을 입고 오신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겸손하신 겸손을 배우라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사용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만 번, 오만 번의 기도를 응답을 받았다라고 하는 조지 뮬러 목사님이 세웠던 고아원이 있는데, 이 고아원의 원장이었던 프레드 버지라는 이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젊은 형제들에게 가서 이 말을 해주세요. 그들이 너무 작아서 하나님께서 쓰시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커서 쓰시지 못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 그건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든 사람이든 상관없이 우리가 너무 작아서 너무 비천해서 너무 못나서 하나님이 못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너무 잘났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쓰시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뭘 배웠기 때문에, 내가 뭘 가졌기 때문에, 내가 뭘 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으로 낮아지고 겸손해질 때에 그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쓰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교만과 싸워 나 자신을 낮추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즉 겸손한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마음이신 겸손의 마음을 가지시고 어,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겸손해야만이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은 복종하는 마음입니다. 팔 절에서 보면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나 자신을 낮추시는데 철저히 낮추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복종에도 보면은 차원이 다릅니다. 네 가지 단계, 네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복종하는 것은 무서워가지고 어쩔 수 없어서 복종하는 그런 복종이 있는데 제일 유치하고 첫 번째 단계의 복종, 억지로 하는 복종이요, 강요당한 복종입니다. 내가 할 수가 있다면 안 했을 텐데 어쩔 수 없어 하는 거죠. 다음에 두 번째 보면은 단계에서는 보면은 의무감 때문에 해야 되니까 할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복종해 나가는 단계가 의무감으로 하는 복종입니다. 세 번째는 순전히 축복을 받기 위해서 복종을 합니다. 내가 이거 순종하면은, 내가 이거에 복종하고 이 말을 듣고 따르면은 복을 주시겠더니, 그렇기 때문에 복종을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복종하는 것은 삼 단계입니다. 하나님이 무서워서 또는 교회에 대한 의무감이나 내가 받은 직분 때문에, 내가 받은 어떤 것 때문에 해나가는 그러한 것들, 이거는 세상 사람들도 할 수 있는 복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복종이 아니라 네 번째 복종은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복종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굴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의미의 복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소아과 의사가 말을 이야기를 합니다. 심한 병에 걸렸을 때 아이들 중에서, 어린아이들 중에서 복종을 배운 아이, 복종을 말을 잘 듣고 복종을 배우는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아이들보다 네 배나 생존율이 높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배나. 바꿔서 이야기하면 복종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은 죽을 확률이 네 배가 더 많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잘 순종하는 사람은 삶의 위기를 당했을 때에, 여러 가지 시험과 여러 가지 어려움에 걸렸을 때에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네 배가 아니라 오히려 열 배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가장 강한 예로 우리가 보면은 장대 위에 달려있던 불뱀을, 부리뱀을 보았을 때 보는 사람은 나았지만 보지 않는 사람들은 죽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바로 눈앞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내가 그 말을 듣느냐 안 듣느냐에 따라서 죽느냐 사느냐가 걸려졌던 문제와 같이 우리가 복종을 배워서 내가 이해가 되어지지 않아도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할 수 있고 복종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달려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명예와 영광과 자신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나서서 애쓰고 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희생하면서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이런 철저한 겸손이 복종의 삶을 살게 하는 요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순종은 즐거움으로 하는 것이지만은 복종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하는 것을 듣는 것을 말합니다. 순종은 내가 아 듣고 아 기쁜 마음으로 해나갈 수 있는 것, 이게 순종이 되지만은 내가 이해를 할 수 없고 내가 받을 수 없고 하지 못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거기에 토를 달지 아니하고 그대로 따라가는 것, 이게 복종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복종에는 한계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예수님의 복종은 죽기까지 복종을 하셨기 때문에 죽을 것을 아시면서도 복종하셨던 그 복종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복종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신앙에는 순종밖에 다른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따라가면 됩니다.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 앞에 순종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하면 됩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니 서로 사랑하면서 우리는 순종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말씀하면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듣지 못해가지고, 순종하지 못해가지고 몇 번이나 잠자다가 문제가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아마 겟세마네 동산에서 베드로가 깨어서 기도했더라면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는 일이 안 일어났을지도 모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배우고 훈련되어져야만 되는 것이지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힘이 들어도 부단히 노력하고 배우고 노력할 때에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었다, 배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고난으로 인해서 순종함을 배우게 됨을 말씀합니다. 순종은 고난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웠다고 말씀합니다. 길들여지는 명마, 그 명마는 저절로 생겨나는 게 아닙니다. 제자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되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어려움을 이기지 못하는 성도는 순종을 할 줄 모릅니다. 소는 코뚜레를 뚫고 멍에를 매는 고통을 겪음으로 순종하고 주인의 마음에 주인의 뜻에 따라 움직여지게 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께 순종하는 법을, 법을 배워야 합니다. 고난을 당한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님께 순종을 배우는 것. 그럴 때 빨리 끝나게 됩니다. 그러지 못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광야를 지나서 사십 년 동안을 지나면서 배워야 되고 그 고난을 감당했었던 그것, 그게 아니라 우리는 빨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께 순종을 배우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배우게 되면 빨리 졸업을 하게 되고 나아가게 되는 거죠. 조기 졸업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잘하는 거죠. 우리가 빨리 순종을 하고 빨리 엎드리고 빨리 순종할 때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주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난의 훈련장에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죽기까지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마귀의 속삭임에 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요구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 복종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고난의 훈련장에서 아픔을 함께 나누고 눈물에 눈물로 씨를 뿌리며 하나가 되어 서로를 세워주고 섬기며 사랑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나를 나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수시로 다가오는 고난들이 나의 모난 성품들을 깎아내리고 교만한 마음을 겸손하게 만들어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보면은 겸손한 마음과 복종의 마음과 세 번째는 희생의 마음을 말씀하고 있죠. 팔 절에서 보면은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철저한 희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희생은 대속의 죽음으로서 죄인들을 위해서 지는 십자가를 예수님이 대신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자신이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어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은 극악한 죄인들로 죄수들로 죽음에까지 낮아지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 십자가는 유대인들이 거리케하고 로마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미련하게 보였던 그 십자가였지만은 이 십자가에 구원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픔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는 희생하는 사람입니다. 결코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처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는 희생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의 형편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서로가 제 잘났다고 생각을 하고 딴, 딴 생각을 가지는 것은 마귀의 종노릇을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됩니다. 예수님의 성품, 아름다운 성품 가운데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 세 가지를 우리가 생각한다면 겸손의 마음이요, 복종하는 마음이요, 희생의 마음, 예수님의 낮아지심. 이 낮아지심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세워주고 세워주고 높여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으셨다고 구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최고의 높은 자리로 올라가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낮을 수 없는 최저의 낮은 자리로 가셨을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가장 높은 자리로 세워주셨던 것. 그리고 모든 무릎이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피조물 세계가 하늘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께 무릎을 꿇게 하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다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 모두가 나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 나 자신도 낮추는 예수님의 모본을 따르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셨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우편에 함께하는 영광스러운 그 자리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 겸손하고 복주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나 자신을 낮춰서 정말 주님 끝까지 희생하는 이 모습으로 되어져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되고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이 일들이 이루어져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았을 때에 우리를 보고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천국의 모습으로 바뀌어지고 변화되어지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이 마음을 품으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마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담고 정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서로를 존중하고 위해주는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이 더하게 하시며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며 죽기까지 복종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정말 내가 희생하고 정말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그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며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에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발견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발견하며 우리 로녹한인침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발견하며 천국의 삶을 보일 수 있는 귀한 축복의 역사들이 날마다 우리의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 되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